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 경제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사건을 다룹니다. 유럽연합 EU 이 갑작스럽게 중국과의 고위급 경제 대화를 거부하며 세계 최대 무역 파트너 간 관계가 심각한 후퇴를 맞았습니다. 이 냉정한 결정 뒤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대화와 외교를 강조해온 유럽이 왜 이 민감한 시점에 베이징과의 문을 닫아걸었을까요? 새로운 무역 전쟁이 미국과 중국을 넘어 이제 중국과 서구 산업의 근간인 유럽 사이에서 시작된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기차 산업을 둘러싼 긴장, 희토류 보복 조치, 그리고 지세븐에서 나온 EU 집행위원장의 의미심장한 발언까지 이 복잡한 퍼즐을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 세계는 더 깊고 길고 해결하기 어려운 새로운 무역 대립의 사이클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하며 왜 중국이 유럽에 의해 연결이 끊겼는지, 베이징이 어떤 전략적 실수를 대가로 치르고 있는지 알아보세요. 일부 전략적 파트너라는 외피 아래 감춰진 긴장, 이유의 거부, 베이징에 날린 외교적 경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세계가 유럽과 아시아의 외교적 움직임에 주목하던 가운데 브뤼셀에서 나온 결정은 베이징을 놀라게 했습니다. 유럽연합은 중국과의 고위급 경제 무역 대화를 거부했는데, 이는 칠월 말로 예정된 EU 중국 정상회담의 전략적 발판으로 여겨지던 행사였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양측 간 무역 분쟁에서 의미 있는 진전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외교적 표현 뒤에는 이유의 단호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베이징에 대한 인내심이 바닥났다는 것입니다. 특히 중국이 유럽 산업의 핵심 자원인 희토류 수출을 제한하고 전기차 반덤핑 조사에서 양보하지 않자 이유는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수년간 유지된 고위급 대화 채널을 이유가 주도적으로 끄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이 연결 단절은 단순한 외교적 후퇴가 아니라 브뤼셀이 베이징을 더 이상 신뢰할 만한 파트너로 보지 않는다는 공개적 선언입니다. 더 주목할 점은 이 사건이 이유가 중국을 전략적 시장이자 체계적 경쟁자로 규정한 가운데 무역 및 산업 정책을 전면 재조정하는 시점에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왜 유럽을 끌어들이려던 시도에서 실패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이유의 거부 결정 전 중국은 유럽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전략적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유럽을 끌어들이고 미국을 고립시키려는 의도였죠. 이천이십오 년 초 중국은 프랑스, 헝가리, 그리스 등의 고위급 방문을 이어갔고 전기차 관세와 유럽 내정 불간섭을 약속하며 대화를 제안했습니다. 파리에서 중국 상무부장 왕원타오, 왕원타오는 EU 무역 담당 집행위원 마로스 셰프초비치, 마로스 에스에프초비치와 만나 전기차 관세 협상이 큰 진전을 이뤘다고 주장했지만 이유는 이를 전혀 다르게 평가했습니다. 핵심은 중국이 산업 보조금 체계, 특히 전기차 분야에서 구속력 있는 개혁 약속을 전혀 내놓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국내 기업에 불공정한 보조금을 제공해 경쟁 환경을 왜곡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더불어 중국의 유럽 내 전략적 행보는 더 이상 호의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피르스, 함부르크, 앤트워프 같은 전략적 항구나 헝가리 디지털 인프라에 대한 투자는 공급망 장악을 위한 발판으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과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 이유는 중국을 미국에 대한 견제 세력으로 여겼지만 이제는 분열을 허용하지 않는 단합된 모습을 보입니다. 전기차 조사, 기술 보조금 반대 대화 중단 등 일련의 행동은 이유 내 새로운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국은 더 이상 단순한 대화로 변화시킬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국의 연성 강성 전략에 대한 이유의 경계. 이유의 불신을 키운 요인 중 하나는 중국의 연성 외교와 강경한 위협이 얽힌 전략입니다. 유럽과의 무역 대화를 제안하면서도 미국의 추가 관세에 대응해 중국은 갑작스럽게 희토류 및 전략 자원 수출 통제를 발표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특정 대상을 지목하지 않았지만 이유를 포함한 모든 수출 대상에 적용되며 이는 브뤼셀의 명백한 경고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는 중국이 무역을 무기화한 첫 사례가 아닙니다. 이천십 년 영토 분쟁 후 일본으로의 희토류 수출을 중단했던 전례를 떠올리면 유럽은 일본의 전철을 밟고 싶지 않습니다. 유럽은 희토류의 구십팔 퍼센트를 중국에서 수입하며 이 자원을 무기화하려는 중국의 움직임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희토류뿐만 아니라 중국의 기술기업 압박, 지식재산권, 침해 사이버 안보법을 활용한 이유 기업 활동 제약 등은 이유가 중국을 단순한 무역 파트너가 아닌 지정학적 경쟁자로 보게 만들었습니다. 이유 집행위원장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울수라 폰델라이엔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 일 지세븐 회의 연설에서 전례 없는 발언을 했습니다. 현재 가장 심각한 문제의 근원은 이천일 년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에서 비롯됩니다. 중국은 국제 규범 기반 시스템의 규칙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럴 의지가 없어, 없어 보입니다. 이 발언은 중국에 대한 비판이자 지난 이십 년간 서구가 중국을 자유롭고 투명하게 만들 것이라는 환상에 빠졌던 전략적 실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중국이 시스템을 이용해 영향력을 확대하면서도 핵심 원칙을 따르지 않자 이유는 중국 정책을 전면 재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이유의 대화 중단은 즉흥적 결정이 아니라 무시된 경고의 긴 연쇄 끝에 나온 논리적 결과입니다. 중국은 유럽의 인내심을 과소평가했고 이제는 과거와 달리 단호한 이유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문제, 산업 보조금 자원을 무기화하려는 시도 등 일련의 갈등은 중국이 유럽을 서구 궤도에서 이탈시킬 수 있다는 오판을 드러냅니다. 이유 중국 관계는 이제 치열한 경쟁과 원칙적 대립의 단계로 접어들고 있으며 이는 베이징이 유럽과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국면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새로운 무역 전쟁과 더블유티오의 쇠퇴하는 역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 새로운 무역 전쟁과 더블유티오의 그림자. 덤핑 논란, 전기차 전쟁, 이유와 중국을 대립으로 몰아넣다. 이유가 중국과의 대화를 단호히 거부한 직접적 계기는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반덤핑 조사입니다. 이 조사는 유럽 정계를 뒤흔들며 전통적 산업 섬유 철강과 달리 전기차라는 유럽의 녹색 산업 전략의 핵심을 겨냥했습니다. 전기차는 독일, 프랑스, 북유럽 국가들의 경제적 기반인 자동차 산업의 미래입니다.
중국산 전기차가 비정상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유럽 시장을 장악하며 현지 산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유 집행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중국산 전기차의 유럽 시장 점유율은 이천이십 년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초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급증했습니다. 이는 비와이디, 나이오, 엑스피엠 같은 중국 기업들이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받아 폭스바겐이나 르노보다 육십, 칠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중급 품질 대용량 배터리 차량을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반덤핑 조사를 통해 중국산 전기차가 불법 보조금을 받아 원가 이하로 판매되며 유럽 기업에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중국은 이를 자유무역 원칙을 위반하는 보호주의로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분명합니다. 중국 전기차 기업들은 우대 대출, 세금 혜택, 배터리 가격 지원, 국내 원자재 독점 접근 등으로 자연적이지 않은 경쟁 우위를 누립니다. 반면 유럽 기업들은 높은 생산 비용, 엄격한 노동 및 환경 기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조사는 단순한 관세 문제가 아니라 두 경제 발전 모델 간의 생존을 건 싸움입니다. 유럽은 더 이상 수수방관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베이징의 보복 희토류 무기화. 이유의 반덤핑 조사 발표 직후 중국은 간접적이지만 명백한 보복 조치를 취했습니다. 희토류와 게르마늄, 갈륨 등 전기차 및 방위산업의 필수적인 전략 자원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중국은 이를 공급망 안보를 위한 조치라고 주장했지만 이유의 조사와 시점이 절묘하게 맞물리며 의도가 드러났습니다. 새로운 규정은 모든 수출에 허가를 요구하며 이유도 예외 없이 영향을 받습니다. 이는 중국이 무역을 무기화하는 전형적 전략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위기 당시 유럽의 가스를 무기화했던 것처럼 중국은 전략 자원을 이용해 방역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는 이유의 큰 도전입니다. 세계 희토류 공급의 팔십 퍼센트의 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 의존하는 이유, 이유는 즉각적인 대체 공급망 구축이 어렵지만 계속 양보한다면 통신, 에이아이, 제약, 생명공학 등 다른 분야에서도 불리한 선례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에 이유는 스웨덴과 프랑스 내 희토류 채굴 투자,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호주로부터의 공급 다변화, 이유의 핵심 원자재법, Critical Raw Materials Act 예산 증액 등 방어 전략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희토류 카드는 이유를 겁주기는커녕 전략적 자립을 가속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중국이 장기적으로 후회할 선택일 수 있습니다. 더블유티오의 무력화 낡은 게임의 규칙. 이천일 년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은 세계가 중국의 점진적 자유화를 기대하며 낙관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이유, 이유를 포함한 서구는 스스로 트로이의 목마를 만들었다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지세븐에서 폰데어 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이천일 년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은 현재 불균형의 기초가 되었다며 중국이 시장 원칙을 존중하지 않고 시스템을 조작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더블유티오가 중국을 규제하지 못한다는 이유의 공감대를 상징합니다. 문제는 중국의 불투명한 산업보조금, 더블유티오 공시 의무 위반, 행정적 조치를 통한 외국인 투자 제한, 지식재산권 침해 강제 기술 이전 등입니다. 더블유티오의 분쟁 해결 기구는 이천십구 년 미국의 신규 심판 임명 거부로 사실상 마비되었고 중국에 대한 제재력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 공백 속에서 중국은 규칙을 노골적으로 무시하며 각국은 자구책을 강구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더블유티오를 통한 중국 견제가 불가능함을 깨닫고 자체 도구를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입품 보조금 방지법, 외국인 투자심사 에프디아이 스크리닝 공급망, 위험 완화, de-risking 정책 등이 대표적입니다. 기존 규칙에 기반한 대화가 실질적 가치를 잃은 상황에서 중국과의 경제 대화는 의미를 상실했습니다. 이유 중국 간 무역 전쟁은 단순한 가격이나 관세 싸움이 아니라 통제된 자유시장과 국가 주도 경제라는 두 이념의 충돌입니다. 중국이 전략 자원을 무기화하고 국제 규칙을 위반하면서 이유는 강경 대응 외에 선택지가 없어, 없어졌습니다. 이유는 더블유티오를 통한 중국 변화의 환상을 버리고 새로운 경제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양측의 무역 긴장을 고조시키겠지만 이유의 장기적 전략적 이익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 전환입니다. 삼 부 전략적 선택, 이유의 미국 동조와 중국의 당혹, 이유 미국과의 동맹 강화. 이유가 중국에 대해 전례 없이 강경한 이유를 이해하려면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재편되는 글로벌 질서 속 유럽의 전략적 변화를 살펴봐야 합니다. 지난 이 년간 특히 트럼프 대통령 이 기 행정부에서 미국은 유럽 동맹국들에게 중국 의존도를 줄이라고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첨단 기술, 의료 물자 전략, 자원 공급망까지 안보 지원과 투자 조건을 연계하며 이유의 경제 정책 조정을 요구했습니다. 지세븐과 뮌헨 안보회의에서 미국과 이유는 중국으로부터의 위험 완화를 공동 전략으로 채택하며 전례 없는 단합을 보였습니다. 미국 이유 간 반도체 공동펀드 에이아이 및 사이버 안보 기술 공유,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탄소세 적용 등은 두 경제의 전략적 동기화를 보여줍니다. 프랑스와 독일 등은 과거 미국 중국 경쟁에서 중립적 중재자 역할을 기대했지만 중국의 행동은 이를 불가능하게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중국의 이중적 태도 중립을 표방하며 러시아의 기술 및 외교 지원은 유럽 지도자들의 마지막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유럽의 선택은 단순한 무역을 넘어 안보 경제 발전 모델 그리고 미래 공급망에 관한 결정입니다. 중국 유럽을 통한 미국 벗어나기 실패. 이천십팔 년 미중 무역 대립 이후 중국의 주요 전략은 유럽과의 경제적 동맹을 통해 지정학적 압박을 완화하고 기술 및 시장 접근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이 전략은 명백히 실패했습니다. 신장 인권 문제로 이유 중국 투자협정 씨에이아이 동결되고 전기차 조사로 이어지며 중국은 유럽 내 분열을 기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세 가지 핵심적 오판을 했습니다. 첫째, 우크라이나 전쟁이 유럽에 미친 영향. 중국의 러시아 암묵적 지원은 유럽이 양극단 조작의 위험을 느끼게 했습니다. 둘째, 정치적 개입에 대한 유럽의 민감성. 중국이 싱크탱크 장학금 로비 활동을 통해 유럽의 영향력을 행사하려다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셋째, 브렉시트 이후 유럽 지도자들의 변화. 에마뉴엘 마크롱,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올라프 숄츠 등은 메르켈 시대보다 단호하고 대서양 동맹에 개방적입니다.
중국은 유럽을 통해 서구의 압박에서 벗어날 좁은 틈을 잃었습니다. 이유 중국 대화의 미래 협상인가, 장기 대립인가? 뭐 현재 상황에서 이유 중국 대화는 완전히 단절될 것인가, 아니면은 새로운 형태로 재개될 것인가? 전문가들은 베이징이 실질적 변화를 보인다면 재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는 산업 보조금 투명화, 외국 기업 규제 완화, 전기차 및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공정 무역 준수 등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중국이 겉으로는 부드럽고 속으로는 강경한 정책을 고수한다면 긴장은 전기차를 넘어 녹색 철강, 리튬 배터리, 태양광 패널, 에이아이 장비 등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위험한 시나리오는 무역 갈등이 글로벌 표준과 법적 체계 싸움으로 전환되는 경우입니다. 이유와 미국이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 생명공학에서 중국을 배제한 별도의 규범을 구축한다면 중국은 글로벌화의 중심에서 밀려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헝가리, 벨기에, 독일 일부 기업 등은 여전히 중국과의 대화 창구를 유지하려 하지만 이는 중국이 실질적 개혁을 약속해야만 효과를 볼 것입니다. 이유의 대화 거부는 중국을 협력 파트너에서 제어해야 할 전략적 경쟁자로 보는 인식의 전환을 상징합니다. 유럽은 더 이상 대화로 중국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낙관을 버리고 장기적인 무역 기술 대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이유는 명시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대서양 동맹을 선택하며 글로벌 게임의 규칙을 재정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게 이는 외교적 교훈이자 경고입니다. 신뢰받는 파트너로 여겨지지 않을 때 대화는 의미를 잃습니다. 유럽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습니다. 중국과의 경제 대화 거부는 충동적 반응이 아니라 오랜 불신, 이해 충돌, 글로벌 규칙을 따르지 않는 파트너에 대한 실망의 필연적 결과입니다. 전기차 희토류, 더블유티오의 투명성 원칙까지 이유는 중국과의 무역 관계를 전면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균열은 두 경제 간의 갈등을 넘어 글로벌 질서 재편의 신호입니다. 중국은 여전히 초강대국이지만 세계 두 번째 경제 동맹인 유럽을 잃는다면 그 대가는 결코 작지 않을 것입니다. 이유와 중국 간 새로운 무역 대립은 이익 차이를 넘어 발전 이념, 산업 전략, 전략적 신뢰의 충돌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상황에서 협상은 형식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중국은 유럽과의 협력을 유지하기 위해 변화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전면 대립의 길로 나아갈 것인가? 그리고 이 이유는 미국과 중국이라는 두 거대 세력 사이에서 독립적 경제 기술 동맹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